나, 나린아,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 데리고 올게.
약 들고 있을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오늘 오신댔어, 나린이한테. 자, 서봐. 어? 산타 할아버지가 오신 것 같아. 아니야, 엄마 문 열어줄게. 엄마, 엄마 아닐 수도 있잖아. 누구세요? 어? 엄마 안아줄게, 엄마 안아줄게. 나린아, 이거 누구야?
호호호호호호호. 나린이 안녕.
안녕하세요.
호호호호.
안녕하세요. 이, 저, 이거 배꼽 인사하자, 일어서서.
나린이 인사하는 거요?
나린이 안녕하세요. 선물!
어? 어, 나린아. 할아버지가 나린이 선물 갖고 왔어요. 나린이 인사해보세요.
나린이 인사해. 아니, 나린이, 어, 어, 엄마가.
나린이 인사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손으로 이렇게 흔들어.
안녕.
<laughs> 무서워.
나린이 할아버지가 사탕 하나 줄까요?
어? 사탕 준대.
나린이 사탕을 할아버지가 하나 준비해 왔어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죠. 아이고 착하다. 일로 와봐.
옳지.
아이고 착하다.
나린이.
나린이 저기 옆에 서보세요.
사탕 하나.
할아버지가 나린이 선물 사가지고 왔어요.
우와!
호호호호호. 선물이 짜자잔.
우와! 아, 엄마가 안고 있어.
나린이 할아버지 봤죠? 호호호. 할아버지가 나린이 엉덩이 춤을 엉덩이 춤 엉덩이 춤.
어? 어? 할아버지가 시켰다. <laughs> 할아버지가 너무 웃기지?
어, 호호호호. 나린이도 엉덩이 춤을 엉덩이 춤을 엉덩이 춤을 엉덩이 춤을.
어? 나린이도 춤을.
호호호호.
할아버지 안 무섭지? 어?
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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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
어? <laughs> 나린이 똥침 해볼까?
엉덩이 춤 엉덩이 춤.
선물 감사합니다.
나린이 선물을 한번 뜯어볼까요?
한번 뜯어볼까? 우와! 짜잔!
짜자잔!
저거 뭐야? 피아노!
피아노예요.
박수!
박수!
어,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하자. Thank you 해줘. 어, thank you.
아, 나린이 thank you. 나린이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악수 악수.
엄마, 알았어? 산타 선물 줬잖아. 어이.
사랑해요. 뽀뽀.
뽀뽀 한번 해줘.
우와, 나린이 빠이빠이.
그렇지! 나린아. 어, 우리 같이 산타 할아버지랑 엄마랑 같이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김치. 나린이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해주세요. 뽀뽀.
엄마도 같이 하자. 이렇게 봐봐. <laughs> 뽀뽀.
뽀뽀. 할아버지 내년에 또 올게요. 안녕.
안녕. 야.
안녕, 나린이 안녕.
아, 엉덩이 봐. 웃긴 할아버지. 이제 간대. 이거 볼까?
안녕.
옳지.
안녕.
안녕. 간다, 간다.
어허허허허.
와! 나린아, 우리 선물 뜯어볼까? 선물 뜯어보자. 우와, 이거 나린이 선물 아주 산타 할아버지가 주고 가셨지? 이거 뭐야? 피아노 아니야? 피아노? 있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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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오면 해달라고 하자. 우와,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아빠 오면은 아빠, 나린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고 가셨어요. 얘기하자. 응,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 데리러 왔는데 산타 할아버지 못 만났나 봐. 우와, 나린이 그럼 피아노 앞에서 엄마가 사진 한번 찍어줄게. 나린아, 이리 와봐. 우리, 우리 일로 와봐. 여기 이것도 있어. 나린아. 나린아, 어, 우리 이리 와봐. 신발 한번 신어보자. 이리 와봐. 여기 와봐. 우와, 맞네. 누구세요?
나린아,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어? 안 왔다, 왔다 갔어?
나린아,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지. 아빠한테 자랑해. 이거, 이거.
어, 이거 뭐야, 나린아?
이거 누가 줬어?
나린이 거야? 누가 줬어?
누가 주셨어 이거?
누가 줬는데? 누구 왔다 갔어? 누가 왔다 갔어?
산타, 이 나린아, 이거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갔지?
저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어? 뽀뽀해주면. 사랑해주면. 사랑해. 아빠도 사랑해. 잠깐만.
우와, 우리 나린이 선물.